햇빛 좋고 날씨 좋고 <laughs> 오늘은 왠지 인생샷을 건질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어디 괜찮은 장소 없으려나? 아, 인생샷의 냄새가 난다. 좋아, 여기서 찍어볼까? <laughs> 이 정도면 많이 찍은 것 같은데. 어디 잘 나왔나 봐볼까? 이건 평범하고, 이건 귀엽고, <laughs> 이건 진짜 웃기게 나왔네. <laughs> 아, 뭐야? 아? 내가 좋아하는 도토리잖아. 왕! 맛있는 도토리가 한가득. 여긴 천국이야. 집에 가야 하는데 일어날 수가 없네. 과해서 좋은 건 저축밖에 없구나. 오늘도 픽토리. 오늘도 픽토리.